이번 시간은 아크릴 문자 만들기입니다. 아, 요번 어, 예제에서 키포인트는 아, 요 레이어에 에, Lock Transparent를 사용한다는 점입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어, 파일 New 누르시고요. 음, 단위를 픽셀로 바꿔주고요. 칠백 입력하시고 넓이, 높이도 칠백 입력하시고 해상도는 칠십이로 하겠습니다. 알지비 칼라 모드고요. 팔 비트, 그 다음에 background content는 white로 하겠습니다. OK 누르면 이렇게 만들어 지고요. 여기다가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음, 보통 때는 Move Tool을 누르는 게 정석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레이어를 보시면 이제 백그라운드가 현재 이렇게 한 장으로 되어 있고요. 어, 맨 먼저 일 번 New Layer 버튼을 눌러줍니다. 자, 그리고 오른쪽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번째를 에, 누르고 있습니다. 요게 문자 tool인데요. 그 중에 누르고 있으면 네 개가 펼쳐지면 세 번째 Horizontal Type Mask Tool을 지정하고요. 그 다음에 글자 서체는 음, Times New Roman체를 지정해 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Regular 말고 bold로 하시고요. 크기는 백오십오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좌측 선 left 맞추기를 하고요. 왼쪽에다가 클릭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영어로 어, 대문자로 어, T를 입력해 주고요. U, R, N 이렇게 한 어, 세네 글자 정도 쳤습니다. 여기서는 네 글자를 입력했습니다. 입력이 끝났으면 Move Tool로 바꾸어 주고요. 음, 그러면 select화 되겠습니다. 어, 현재 이 select는 layer 일 번 투명한 곳에 있는 것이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default color, 여기 조그만 어, default foreground and background 버튼을 눌러서 앞에를 검정으로 바꿔줍니다. 그리고 Edit에 Stroke를 눌러서 들어가서요. 어, 넓이는 이 픽셀로 하고요. 칼라는 검정, 센터 어, 모드는 Normal, Opacity는 백 퍼센트, Preserve Transparency는 음, 체크를 하면 안 되겠습니다. 오케이.
자, 이렇게 select 가장자리 따라서 이렇게 이 픽셀만큼 검정색이 칠해졌고요. 이때 select를 없애기 위해서 컨트롤 D를 눌러서 deselect 해줍니다. 자, 그리고 Move Tool을 지정한 상태에서 Auto Select가 꺼져 있어야 됩니다. 여기 체크하면 안 돼요. 자, 이 상태에서 밑으로 살짝 내리고요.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위로 드래그해서 복제를 합니다. 이때 어, layer를 보시면 어, 이 글자가 복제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복제된 layer를 필터, Blur, Motion Blur를 눌러서 어, 마이너스 삼십 정도 주고요. 길이는 음, 거리는 사십을 주겠습니다. 사십을 주고 오케이 하면 이 픽셀 뿐이 안 되는 것을 이렇게 쭉 늘렸기 때문에 투명하게 변합니다. 자, 이 상태를 잘 보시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진한 것을 어, 선택하기 위해서, 움직이기 위해서 예, layer 일 번을 지정해야 되겠죠. 얘니까 지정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맨 출발선에 위치시키고요. 자, 어, 그 다음에 투명도를 맞추기 위해서, 불투명도를 맞추기 위해서 음, 낮추어 줍니다. Opacity, layer의 opacity 값을 이십 퍼센트로 낮추고요. 엔터. 자, 그 다음에 Alt 키를 눌러서 또 복제를 합니다. 그리고 이 복제된 것을 끝에 맞춰줍니다. <clears throat> Motion blur 끝나는 지점에 에, 맞추고요. 자, 음, 세밀하게 맞추기 위해서는 방향키를 이용해서 일 픽셀씩 이렇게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돼서 이제 에, 어느 정도 됐으면 맨 위에 layer를 지정하고요. 그 다음에 컨트롤 E 키를 눌러서 그 밑에 거와 합치고 또 한 번 더 눌러서 그 밑에 거랑 합쳐서 layer끼리만 모두 합쳐졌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너무 또 투명하니까 좀 진하게 보이기 위해서 다시 그 자리에 복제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단축키를 사용하겠습니다. 컨트롤 J를 눌러줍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조금 더 진해졌어요. 두 개가 그 자리에 겹쳐 있기 때문에. 그래서 합쳐주기 하겠습니다. 컨트롤 E로 합쳐주고요. 한 번 더 복제해 볼까요? 컨트롤 J. 자, 그 다음에 합쳐주고요. 컨트롤 E. 자, 굉장히 진해졌죠? 자, 이 상태에서 음, Gradient Tool을 지정해 주고요. 그 다음에 옵션에 가서 여기 스펙트럼 효과를 지정해 줍니다. 스펙트럼 누르시고요. 엔터.
직선 tool을 지정하고 직선 버튼을 지정하고 Normal 백 퍼센트 확인해서 그냥 드래그하면 여기에 레이어에 모두 칠해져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질 않고요. 컨트롤 Z 취소하겠습니다. 자, 이때 음, 밑에 눈을 꺼볼까요? 요렇게 레이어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쪽 투명한 데에는 칠해지지 않게 하는 방법인데 바로 요겁니다. 요거 Lock Transparent 버튼을 눌러서 투명한 데 칠해지지 않게 설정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채우겠습니다. 요 키고요. 길이는 요 글자 높이에 맞게 드래그 하겠습니다. 이왕이면 Shift 누르고 위에서 아래로 드래그. 요 정도? 조금 벗어날게요. 요렇게. 그러면 아까처럼 요 투명한 데 칠해지지 않고 요번에는 픽셀이 있는 곳에만 아, 여기 그라데이션이 칠해지게 되겠죠. 어, 그 다음에 끝났으면 요걸 해제를 해버리고요. 자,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를 지정해 줍니다. 지정했어요. 그 다음에 Image Adjustment Invert 명령어를 눌러서 반전시켜 줍니다. 흰색의 반대는 음, 검정색이죠. 역상을 시켜준다 이런 말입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레이어를 지정하고 Move Tool 지정하고 마무리를 하시면 성공. 자, 여기까지입니다.